안녕하세요. 청담리츠부동산 김종찬입니다. 제가 현재 나와 있는 곳은 강남구 신사동이고요. 현 시점 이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가장 핫한 투자처라고 생각되는 압구정 일대입니다. 오늘 제 뒤에 보이는 이 건물과 뒤쪽에 건물 하나 총 두 개 건을 소개해 드릴 거고요. 두 건물 모두 다 이 바로 앞에 보면 대로변을 끼고 있고 압구정 일대로 건물 투자가 굉장히 핫하다고 했는데 현재 도산공원 쪽으로는 평당 삼억 이상의 실거래가 되고 있고 매물도 삼억 중후반에 나와 있는 시장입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해 드릴 건물 압구정 대로변인데도 불구하고 삼억 초반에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건물 두 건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건물입니다. 건물 외관 말짱하죠. 최근에 내외부 전체 리모델링을 끝내 놓았고요. 해당 건물의 위치가 어디냐면 바로 앞이 언주로고 저쪽으로 넘어가면 이제 성수대교인데 성수대교 양옆으로는 저기 압구정 고등학교가 보이듯이 한양아파트와 구현대 아파트를 끼고 있는 곳이고요. 해당 건물에서 이제 뒤쪽으로 가면 이곳이 압구정 로데오거리 상권입니다. 이곳 압구정 로데오거리 상권과 옆쪽으로 압구정 구현대와 압구정 한양아파트를 끼고 있는 상권이고요. 이 앞에 언주로 사십 미터 대로변과 측면에 육 미터 도로를 끼고 있는 코너 건물입니다. 이 앞쪽에 자주식으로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측면에 건물의 주 출입구가 보이고요. 한쪽에는 기계식 주차장도 마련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건물은 리모델링이 한번 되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양호한 모습이고 언제든지 즉시 사용할 수 있는 컨디션입니다. 건물 보시면 리모델링 할 때 전체 통유리창을 사용했기 때문에 내부로 들어가면은 전면에 이렇게 확 트인 조망권을 가지고 있고요. 한 층당 한 칠십 평에서 팔십 평의 공간을 활용할 수 있고 건물의 전체 연면적은 칠백 평이 넘어가는 대형 건물입니다. 건물 외관의 상태는 양호하기 때문에 내부를 직접 사용할 목적이라면 내부만 인테리어 공사하면 될 것 같고, 임대를 준다고 해도 내부 공간은 임차인들이 모두 인테리어에서 들어오기 때문에 사실 투자 목적으로 건물을 사시는 분들이라면 건물 관리에 크게 신경 쓸 게 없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건물은 해당 건물 바로 옆쪽에 저기 농협이 들어가 있는 건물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건물이고요. 해당 건물 역시 전면에 언주로 사십 미터와 측면에 육 미터 도로를 끼고 있고 바로 앞쪽에 성수대교 압구정 한양 현대아파트가 있고 뒤쪽으로 압구정 로데오거리 상권이 있습니다. 해당 건물은 리모델링이 한 번도 진행되지 않은 모습이고 천구백구십 년에 준공된 건물이기 때문에 건물 자체는 관리가 어느 정도 되어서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지만 리모델링을 한 번쯤 한다면 정말 멋진 건물이 될 수 있는 최고의 입지입니다.
코너 건물이기 때문에 일 층 공간, 죽는 공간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모습이고, 측면에 이제 건물의 주 출입구가 있고요. 후면 쪽에 건물의 전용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해당 건물은 후면 길까지 총 삼 면 도로를 끼고 있는 코너 건물이고요. 건물 뒤쪽 모습입니다. 대지 면적 백팔십 평이 넘어가는 건물이기 때문에 후면 쪽이나 건물 내부나 활용할 수 있는 면적이 첫 번째 건물보다는 조금 더 넓은 건물입니다. 내부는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육 층 규모이고 한 층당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은 구십 평가량 되고요. 건물의 전체 연면적은 육백칠십 평가량 되는 건물입니다. 제가 오늘은 압구정 로데오 거리 옆쪽에 언주로를 끼고 있는 대로변의 건물 두 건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소개해드린 두 개의 건물 모두 평당 매매 금액이 삼억 초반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본 건물은 오백억이고 두 번째 본 건물은 육백억에 진행 중이고요. 제가 오늘 이 두 건물을 소개해드린 이유는 주변에 현재 부동산 시장 상황과 바로 아래쪽에 압구정 아파트 개발 이슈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압구정 로데오 거리 쪽에 도산공원 쪽에는 이미 실거래가로 평당 삼억 이상을 찍었고요. 매물로 나와 있는 호가들은 삼억 중후반에 매물이 나와 있는 시장입니다. 아무리 상권이 있다지만 이면 쪽이 이미 그 금액이라면 오늘 소개해드린 건물, 대로변을 끼고 있는 건물이 그보다 더 싸니까 충분히 투자 가치가 있을 거라 생각되고요. 두 번째로는 바로 옆쪽에 압구정 구현대 아파트, 한양 아파트의 시장 상황입니다. 이미 반포 쪽이나 성수동 쪽이나 한남동 쪽에 아파트 금액이 굉장히 높게 실거래가 되고 있는데, 사실 그곳들이 이곳 압구정 아파트들이랑 비교할 때가 안 됩니다. 아무리 비싸고 좋다고 하지만 이곳 압구정 아파트들이 재건축이 되면은 방금 말씀드린 지역보다는 무조건 비싼 지역이 될 거고요. 대한민국 최고의 주거 공간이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린 건물의 입지가 대로변을 끼고 있고 워낙 좋기 때문에 그와 함께 대한민국 최고의 중심 상권 대로변의 건물이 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 건물은 압구정 일대 건물들의 투자 가치를 밝게 보시는 분, 장기적으로 투자할 건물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건물이었습니다. 그럼 두 건물의 세부사항을 읽어드리고 오늘 설명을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건물의 주소는 서울시 강남구 신사동이고요. 전면에 사십 미터와 측면에 육 미터 도로를 끼고 있는 코너 건물입니다. 대지 면적은 백오십삼 평가량 되고요. 건축물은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육 층까지 총 연면적이 칠백오십일 평가량 되고 대로변이기 때문에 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건폐율 사십구 퍼센트, 용적률 이백팔십칠 퍼센트로 지어졌고 천구백구십 년에 준공된 건물이지만 리모델링을 한번 한 컨디션이기 때문에 내부 상태는 아주 양호합니다. 중요한 매매 금액은 오백억 원이고요. 평당 매매 금액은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두 번째 건물의 주소도 서울시 강남구 신사동이고요. 전면에 사십 미터, 측면에 육 미터 도로를 끼고 있고 대지 면적은 백팔십일 평가량 됩니다. 건축물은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육 층까지 총 연면적이 육백칠십 평가량 되고 이곳도 역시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 오십 퍼센트, 용적률 이백구십이 퍼센트로 지어졌습니다. 매매 금액은 육백억 원이고 평당 매매 금액은 삼억 삼천만 원입니다.